여러분, 혹시 위스키를 드시다가 이런 현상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현상이 왜 생기는지, 이런 상태의 위스키를 마셔도 괜찮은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위스키가 뿌옇게 되거나 하얀 이물질이 보이는 현상을 헤이즈, 연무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현상은 위스키가 온도 변화를 겪으면서 발생하며 일시적인 혼탁과 영구적인 혼탁으로 나뉩니다. 보통 위스키 속 고급 지방산이 응고되어 뿌옇게 보이는 것을 일시적인 혼탁 현상으로 보는데, 대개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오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영구적인 혼탁은 좀 다릅니다. 보통 위스키를 만들 때 미네랄 성분이 없는 부드러운 연수로 만드는데, 일부 위스키는 칼슘과 미네랄 함량이 높고 목넘김이 묵직한 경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혼탁 현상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리적 특성상 로우랜드에 위치해 경수를 사용하는 오켄토션에서 혼탁 현상이 생겨야 하는 게 맞는데 왜 오켄토션에선 헤이즈 현상을 볼 수 없는 걸까? 아니, 어제 그 알을 보다 잠들었더니 바로 오켄토션은 칠 필터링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죠. 많은 위스키 업체에서는 위스키를 제조할 때 냉각 여과 과정을 통해 헤이즈 현상을 일으켜 병입하는 칠 필터링 과정을 거칩니다. 차가워진 위스키 보틀에서 술을 따르거나 on the rock으로 위스키를 마실 때 생기는 불순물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그렇다면 반대로 여과를 하지 않은 건 non chill filtering이라고 하겠죠. 헤이즈 현상은 고도수의 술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용해도 높은 사십육 퍼센트 이상의 위스키는 non chill filtering이고, 도수가 사십에서 사십삼 퍼센트의 위스키라면 칠 필터링을 했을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켄토션은 도수가 사십 퍼센트니까 칠 필터링 위스키에 해당하겠죠. 자, 오늘은 헤이즈 현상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는 위스키가 갑자기 뿌옇게 되거나 이물질이 떠다니는 걸 보게 되어도 당황하지 않으시겠죠? 친구들과 위스키를 마실 때에도 아는 척도 할 수 있겠고요.